자, 얘들아 사십 쪽 펴봐. 일단 사십 쪽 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각기둥의 겉넓이와 부피했었고 그 다음에 구의 겉넓이와 부피했었다. 그치? 자, 그러면은 그거 앞부분에 이론 수업 마무리 하도록 해서 사십삼 쪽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 자, 일단 사십 쪽에 일 번. 자, 정욱이 일 번. 다음 중 회전체인 것의 개수를 X개, 다면체인 개수를 Y개라고 했을 때 X 빼기 Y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말을 했어. 자, 그럼 여기서 X개가 몇 개라기 전에 회전체를 한번 찾아봐. 자, 회전체 뭐가 있니?
원.
어, 일단 원이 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어, 원기둥.
구도 있지 않아? 맞지? 그리고 원기둥이 있네. 맞지, 그지? 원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랫줄에는 뭐가 있니? 원뿔대가 있겠다, 그지? 자, 원뿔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는 뭐가 있겠어? 원뿔이 있네. 자, 그러면 회전체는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서 오가 되겠네, X는. 자, 그 다음에 Y는 다면체를 찾으래. 자, 다면체는, 다면체는 각기둥, 각뿔, 각뿔대를 말하잖아. 자, 그럼 여기 뭐 있어? 사각뿔 있네. 맞아? 그 다음에 정 십이면체 있잖아. 맞아? 그 다음 또 뭐 있어? 정 오각형은 되니? 다면체? 정오각형은 다각형이야. 그래서 정오각형 안 돼. 그치? 육각뿔대 되겠다, 야. 맞냐? 육각뿔대. 원뿔 안 되잖아. 그래서 세 개가 되겠네. 자, 문제는 x 빼기 y네. 오 빼기 삼이니까 정답 얼마 될까? 이가 되겠네. 그치? 자, 정오각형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정다면체가 아니라 뭐라고? 다각형이라고 얘기를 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번 들어갈 거야. 이 번 볼게. 자, 이 번 보자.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의 도형은 다음 중 어떤 평면 도형을 일회전 시켰냐 그랬는데 일단 얘는 보니까 원뿔대가 두 개 다 뒤집어져 있는 모양이네. 이렇게. 그치 얘들아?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 이런 모양을 풀 때는 얘를 반을 딱 나눠봐. 반을 딱 나누면 이 바깥의 선을 따라 그려봐. 그러면은 바로 뭐냐, 회전시키자 모양이 이 모양이야. 자, 이 모양 찾아라. 그럼 몇 번이 되겠니? 정답은 사 번이 돼야지. 그치? 오 번이 되면 오 번은 사실 이 안에 만약에 가운데 구멍이 뚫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겠다. 맞지? 자, 삼 번 보도록 할게. 삼 번 문제를 푸는 방법은 조금 이제 뭐냐면 선대칭 도형을 생각하는데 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여기 보니까 직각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이랬을 때 얘를 한 바퀴 돌리면 어떤 모양이 되니? 그러면은 니네들은 얘를 선대칭 도형을 따라서 그려봐. 자, 얘를 이렇게 따라서 그려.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렇게 따라서 그려. 얘를 따라서 이렇게 그려봐. 자, 이렇게 따라서 그렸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위아래 둥글게 굴려. 자, 이렇게 굴렀어. 그리고 여기 겹치는 부분에 원이 될 거야. 그리고 얘를 이렇게 구르면 이 모양이 돼. 자, 이 모양과 제일 비슷한 모양 어떤 모양이야? 자, 몇 번일 것 같아?